안녕하십니까. 척추88TV의 이경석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짧아요. 짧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허리 디스크는 앉아있을 때와 서 있을 때 언제가 더 나쁘다? 나쁘다 언제? 아니야. 앉아있을 때야. 척추는 앉아있을 때 허리가 훨씬 더 부담을 많이 느껴요. 서 있을 때보다. 그래서 직장인들 그 컴퓨터 오래 하는 그 사무직, 그다음에 뭐 IT 계열, 뭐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 다 허리 디스크 생기는 이유가 앉아있을 때는 척추에 2배, 3배의 스트레스를 줘요. 그래서 중간중간 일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불가능하면 뭐예요? 제대로 앉아있으면 된단 말이에요. 제대로. 그래서 막 똑바로 의자에 앉는 방법 설명해 드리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제 생각이 달라요. 자, 이렇게 설명해요. 자, 의자를 가능하면 이 의자는 그 안 좋은 의자예요. 허리 받침 있는 의자 있죠? 허리 받침 있는 의자를 쓰시고요. 엉덩이를 붙이세요. 붙여가지고 허리 받침을 딱 댄 다음에 똑바로 허리 세우시고 앉으세요. 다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제가 봤어요, 다. 아니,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 근데 저는 이게 말도 안 된다. 현실을 모르는 방법이다. 왜? 제가 그거 설명할까요? 여러분, 컴퓨터가 여기 있어. 여러분, 여기 컴퓨터가 있고 여러분이 업무를 본 식당 여기 있어요. 자, 의자를 뒤에 엉덩이를 빼 붙여가지고 해봐요. 멀어. 하다 보면은요, 이렇게 된다니까? 안 그래요? 머니까는 아니면은 이거 의자가 당겨서 앉아? 당겨서 앉아보면은, 하다 보면은 이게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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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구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잠깐은 효과 볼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엉덩이를 뒤에 붙여놓고 하는 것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좀 달라요. 저는 이렇게 앉으라 그래요. 보세요. 핵심은 꾸부정하게 앉으면요. 꾸부정하게 앉으면은 우리 몸무게의 하중이 엉덩이로 합니다. 엉덩이로. 해볼게요. 자, 꾸부정하게 앉으면은 어떻게 돼요? 몸무게의 하중이 뒤로 합니다. 뒤로. 그러면 엉덩이에 몸무게가 쏠리면서 척추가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허리를 세우면 세울수록 몸무게 하중은 뒤에서 앞으로 이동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이 앉았을 때 우리의 몸무게를 떠받치는 그 받침대가 발이어야 돼요. 발. 약간 앞으로 쏠리면은 허리가 훨씬 더 가벼워집니다. 전 그래서 이렇게 해요. 수건을 이렇게 말아요. 이렇게 합시다. 해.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 살짝 엉덩이 여기가 아니고요. 엉덩이 뒷부분이에요. 뒷부분. 뒷부분에 닿게 앉으세요.
그러면은 약간 어떻게 돼요? 몸무게가 쏠려요, 앞으로. 그죠? 그죠? 뒷부분 높여주면요, 앉았을 때 이렇게 앞으로 쏠려. 이 상태에서 허리를 세워보세요. 그러면은 발바닥에 힘이 들어가. 내 몸을 받치기 위해서. 아세요? 이렇게 앉아보시면은 발바닥이 약간 또 힘이 들어가는 거죠. 무슨 말이냐? 내 몸무게에 지탱하는 기둥이 지금 발바닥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거 빼볼게요. 빼면은 뒤로 가면서 엉덩이로 가죠. 그래서 핵심은 내가 앉았을 때 몸무게 하중을 앞으로 미는 겁니다. 앞으로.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쏠리죠. 그죠? 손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딱 땅을 딱 짚고 허리를 펴보세요. 펴보시면은 업무할 때 훨씬 더 업무도 가깝고 엉덩이도 약간 몸무게가 안 쏠리기 때문에 허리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내가 망가질 수가 없어. 이게 안 돼. 왜냐면 이게 지금 받치고 있기 때문에 하다가 하다가 이게 안 된다니까요. 이거를 빼면은 이게 돼. 그래서 저는 이걸 실제로 많이 해요. 이 방법을 쓰신다면은 훨씬 더 여러분이 좋은 자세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의자를 아예 좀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
그런 의자 있어요. 그 의자가 이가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된 게 팔아요. 이렇게 기울어진 의자 있어요. 이게 척추 보호 의자를 가지고 이게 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있고 무릎 받치게 돼 있는데, 아유, 비싸. 비싸고 뭘 그렇게 이거 하면 되는데. 그리고 그 의자 오래 못 써요. 앉아봐요. 힘들어서 차라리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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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면은 잠깐 빼. 뺀 다음에 하다가 다시 이렇게 해. 이게 낫지 뭘 그 돈 주고 사. 그거 한 20만 원 하더만, 10몇만 원.